자, 유하! 오늘 해볼 거는 좀비 아포칼립스 테스트! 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영도온 게 재밌어 보여가지고 그냥 한번 해보려고요. 유하! 바로 시작할게요. 당신은 숲을 지나가다가 외진길에 주차된 차 한 대를 발... 찾았습니다. 이거 좀비 시대가 그거 됐다는 그 가정한 거죠. 주변 사람, 주변에 사람이 없으니 내가 가져가는 거 알 사람도 없다. 게다가 이런 상황에서 물자들을 내버려둔 본인들이 잘못됐다. 뭐야? 이제 이 차는 제 겁니다. 야호! <laughs> 당신은 라디오를 청취 중이었습니다. 은신처에 잠시 몸을 숨기고 자, 당신은 소지하고 있던 라디오를 꺼내서 주파수를 조정했습니다. 방송은 여기서 얼마나 멀지 않은 도시의 이름을 송출했습니다. 백신에 희망이 있는 걸까요? 이때는 그냥 아가리하고 그냥 <laughs> 얌전히 존버하는 게 답 아닌가? <laughs> 야, 냅다 생체 실험 당할 것 같은데요? 방송의 출처는 불분명한 데다가 굳이 위험을 감수해서 그곳까지 갈 필요 없으니 알아만 두고 가진 않는다. 식량과 식수가 넉넉하고 안전하니까 안 갈 이유가 없다. 위험을 감수하고 가는 길에 오른다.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그곳을 습격하면 아주 많은 물자를 확보할 수 있을 것이다. 아니야, 근데 질 거야. 질 것 같아. 그곳으로 가서 물자를 얼마 훔쳐 몰래 빠져나갈 수 있으면 아가리하고 그냥 알아만 두고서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당신은 이 층 건물 이 층을 수색 중입니다. 한적하게 그지없는 이 층, 캐비넷과 책상들이 여기저기에 있고 의자들이 모조리 넘어져 있고 난장판이 되어 있으며 유리창 하나가 깨진 채로 있는 상태였습니다. 어? 로스트원의 호고.
너무
아! 살짝만 내밀어 내다보니 저 아래에 유리 조각이 박힌 채 말라붙은 피를 아스팔트 도로에 흩뿌리는 시체가 있습니다. 안타깝네요. <laughs> 진짜 사이코패스야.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서 당신의 건물 안쪽으로 시선을 돌려 수색을 하던 찰나 밤의 침묵을 깨고 비명소리가 들립니다. 아! 황급히 내다본 창문 밖에 도로에는 사람 하나가 비명을 지르고 건물과 건물 사이에 골목으로부터 튀어나온 좀비에게 포위당해 있습니다. 어, 어쩌라고? 고민하는 동안 저 사람이 왼팔이 물리는 게 보였습니다. 어떡하죠? 냅둬. <laughs> 어차피 물렸으니 좀비가 될 거고 산 사람이라도 살아야 되니 맞아, 줄 건 줘! 이거지. 줄 건 줘 메타 하겠습니다. 음. 당신은 한적한 도시 근교를 지나던 중이었습니다. 아직 해가 지지 않은 오후, 이제는 파리가 날아다니는 시체와 머리가 박살난 좀비들이 시체가 드문드문 남아있는 도시 근교에서 전신주를 들이받은 차와 털린 지 꽤 지난 듯한 상가만 남은 듯 했습니다. 어이 어이, 이 자식 가방 좀 두둑한데. 불량스럽고 간신배 같은 목소리에 전형적인 악당 대사가 들려오기 전까지는요. 잘 보니까 당신이 지나가려던 골목 구석에서 야구방망이와 오함마로 무장한 야구방망이와 오함마? 나는 탄창이 가득한 권총이 있지롱. <laughs> 이러려고 아까 안 쓴 거다. 살인은 이럴 때 하는 거야 얘들아. 아시겠어요? <laughs> 그간 여러 일로 인해서 권총에는 아, 세 발만 남아있어? 아, 세 발만 남아있어? 그럼 대가리만 세 발 쏴.
한 놈 죽이면은 그냥 딱 위협은 되지 않을까요? 개병아리들의 무장과 뭔지는 모르겠지만 저희 가방을 들고 있는 녀석들의 물건이 모두 탐난다. 모두 죽여버리고 물건을 챙기면 되겠다. 사실 나 이 생각했어. <laughs> 아 근데 내가 에임이 별로 안 좋은데? 근데 팀 중에서 에임 좀 좋은 애가 있나? 사격 좀 하는 애 있으면 두 명 대가리만 땅땅 따고서 걔네 물자를 가져간 다음에 마스크 청년 너희를 협박하는 자는 바뀌었다. 그게 우리야. 약간 이러면서 걔 거까지 싹싹 털어가면은 딱 좋을 것 같긴 한데. <laughs> 그렇지 않아요? 그 굳이 마스크 청년을 아, 걔도 죽일까 그냥? <laughs> 어차피 야 내가 여기까지 온 거면은 좀비를 몇 죽였을 텐데 그러면은 사람의 형상을 한 무언가를 많이 죽인 거 아니야. 그럼 이제 나의 죄악감도 덜할 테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큰 소리 내면서 어이 키키 가방이 좀 두둑한데 이지랄하고 있는 거 보면 저거 사망 flag예요. 그래갖고 빨리 보내주는 게 낫지 않나. 적당히 협박하고 싹싹 털어가는 것보다 음... 쫓아낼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쫓아내고가 천국으로 쫓아내고 가능한가? 아, 청년은 살려두고 싶은데. 협박당하는 청년도 한패로 선센초를 끌어들이라는 상황일 수도 있지 않나? 아, 그럴 수도 있겠네. 그럼 다 죽여야겠다. <laughs> 윙크. 당신은 상당히 우호적인 생존자들을 조우했습니다. 방공호에서 생활하고 있으며 아주 넉넉한 식수와 식량이 있고 사람이 좀 필요한 상태여서 당신을 영입하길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존나 수상하다. 그렇지 않아요? 입이 하나라도 없어야 되는 판국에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갑작스런 대면이긴 했지만 그들의 표정은 선하게 그지없어서 약간의 신뢰가 가기도 합니다. 막 길거리에 지나가봐. 도를 하십니까? 표정이 존나 공격적인가? 그 사람도 존나 선해요. 따라오지 않겠다면 말리지도 않겠다고 답합니다. 어떻게 할까요? 안에 사람이 얼마나 있냐? <laughs> 아, 그 확실히 그 방공호 안에 좀비 같은 게 있을 수도 있잖아. 내 가방을 잡고 날 방공호 안으로 밀고 그 안에 있는 좀비들한테 날 먹이를 준다면? 그럴 수도 있잖아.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은 내가 너희들을 믿을 수 있게 일단 식량과 음식을 조금 가져오라 그래. 나는 물론 오한마를 들고 있겠지. 수상하기 그지없다. 그럴싸한 이야기긴 하지만 따라가도 좋을 건 없는 것 같다. 사람이 부족하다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머릿수가 더 있어서 좋을 게 어딨다는 거야? 이게 이거야 이거야. 음, 오히려 입이 하나씩 줄어야 돼. 이런 상황에선 입이 없어야 돼. 사람도 별로 없고 물건도 많다면 거기에 무장도 있을 테니 몰래 훔쳐서 구성원들을 모두 해치고 혼자서 독차지해도 되는 건 아닌가? 그들을 해칠 작정으로 따라간다. <laughs> 쟤는 쪽수를 모르니까 쉽게 따라가진 않을 것 같은데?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이 많으면 그 많을수록 그 안에 트롤이 있을 확률이 존나 높아요. 그렇지 않아요? 사람 다섯 명 모이면 그 중에 한 명이나 두 명은 무조건 <laughs> 신이야. 그걸 알아야 돼. 너무 긴장하지 말고 그냥 따라가 적당히 일하다가 물자가 떨어진다 싶으면 그때 홀라당 다 챙기고 나온다. <laughs> 개웃기네. 솔직히 나 같으면은 안 따라갈 듯? 현실적인 거는 일 번이지. 당신은 길을 가다가 정신을 잃은 생존자를 발견했습니다. 차도 옆에 움푹 파인 초목에 우거진 곳에서 숲을 위에 덩그러니 있는 생존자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눈을 붙인 채 아무래도 자고 있거나 기력이 소진되어 정신을 잃은 듯 보였죠. 분명히 살아있는 상태고 물린 자국도 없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총을 딱 머리에 <laughs> 겨누고 깨워봐. 안 일어나면은 그냥 집만 빼가.
함정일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비도 없는 곳에서 개뜬금없이 사람 하나가 누워가지고 겁나 빵빵한 가방과 함께 기절해 있다고? 함정 아니냐? 나 좀 잡아가줘 이런 거 보니까 좀비에게 미끼로 줘도 문제가 없을 것 같다. 아니면은 내 피를 보면서 재미를 좀 봐. 에? 그냥 죽인다는 건가? 이 사람을 죽이고 물자를 뿌려간다는 건가요? 깨운 다음에 괜찮은 사람인가 싶으면 동행을 요청한다. 혼자 다니기엔 너무나도 버겁다. 깨운 다음에 먹고 버린다 없나? 솔직히 만약에 이 사람이 안 일어난다면, 그냥 계속 기절해 있다면 나도 이 번이야. 근데 혹시 모르지. 이 사람이 일어날 수도 있잖아. 그러면 이거 아닐까? 아닌가요? 지금 이 사람이랑 나만 있는 거니까 그냥 한번 깨워가지고 동행을 요청을 해볼까요? 그리고 뭐냐, 이 사람이 힘들다 하면 그냥 힘들면 죽어 하고서 <laughs> 너네 동료가 되라. 윙크. 가학적인 불안당. <laughs> 잠깐만. 생존 확률. 당신은 인간 말종입니다. 정말로요. 그런데 당신은 특히나 더 그렇습니다. <laughs> 필요에 의해 혹은 말도 안 되는 이유긴 하지만 억지로라도 끼워 넣는 이유가 있는 반면 당신은 그냥 일종의 놀이로 <laughs> 조직적인 악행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나에게 다 필요하다고요. 가장 많은 부분에서 막가파와 많이 닮긴 했지만 막가파들보다 더한 유형이라고 보면 되겠군요. 어, 왜? 악행인지. 당신은 악행인지를 하는 데 있어서 그 어떤 악행에 이건 전혀 꺼리낌 없이 <laughs> 저지르. 아니야! 내가 얼마나 착한데요. 아, 약간 다른 애들 그거네. 난 그 현실적인 부분 생각하는데 불한당이라니 좀. 인정! 어 뭐야, 이거 난짓 아니고 그냥 중이병 검색 춘들이라고? 아, 말도 안 돼! 나는 진지하게 고민했는데 그럼 너도 이거 나왔잖아! 아, 아무튼 이런 게 너무 재밌다. 음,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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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응? 뭐야? 왜 아직도 여기 있어요? 영상 끝났어요. 아쉬워요? 그럼 짠! 이거 보고 가던가. <laughs> 보고 가.